워싱턴 한국문화원에서 한류 행사의 끝판왕 올어바웃댓 한류가 열렸습니다. 먼저 케이 뷰티 부스에서는 피부를 진단하고 그에 맞는 한국의 스킨케어 제품을 받아가는 행사가 열렸습니다. 브이알 체험관에서는 한국 유명 웹툰과 콜라보한 가상현실 게임을 통해 발전된 한국의 과학기술을 알렸습니다. 한국 유튜브, 케이팝 웹툰 등 다양한 한국 대중문화와 관련된 토크쇼에서는 열띤 토론이 이어졌고요. 젓가락질 대회, 케이팝 몸으로 말해요 등 한국과 관련된 단체 게임도 즐겼습니다. 포토부스에서는 한복을 입어보고 한국을 배경으로 한 사진을 인화해 갈 수 있었습니다. 다들 즐거운 추억을 남겨가는데 여념이 없어 보이네요. 지하에는 한국 민화 채색과 케이팝 댄스 워크샵이 진행됐습니다. 그리고 이번 행사의 하이라이트, 바로 케이팝 랜덤 댄스 플레이가 문화원 뒤뜰에서 열렸습니다. 이날 행사를 방문한 수많은 케이팝 팬분들이 디제이가 랜덤하게 틀어주는 케이팝에 맞춰 함께 춤을 췄는데요. 다들 오늘 처음 만난 사이라는 게 믿어지시나요? 팬들의 랜덤 댄스 플레이 이후에는 정식 케이팝 퍼포먼스가 열렸습니다. 포에니원, 하루 등 유명 케이팝 커버 아티스트들과 워싱턴의 케이팝 댄스팀, 그리고 케이팝 아카데미 학생들의 멋진 공연이 이어졌습니다. 행사가 끝난 후에도 아홉 시까지 애프터 댄스 파티가 이어졌는데요. 서로 나이도 배경도 다른 사람들이 모두 함께 케이팝으로 하나 되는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워싱턴에서 다음엔 어떤 한류 행사가 열리게 될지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